자, 삼십칠 번 가겠습니다. 어, 자, 같은 내용인데 그거를 어, 질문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사람들이 반응이 달라진다는 거지. 자, 볼까? 어, 설문조사가 있었어요. 어, 대상은 물론 똑같은 대상이었어. 국민들인데, 미국 국민들, 천조국들. 근데 자, 첫 번째 질문 이렇게 합니다. 어, 야, 정부가 돈을 쓸 건데 빈곤층에 지원을 하는 거 어떻겠어? 라고 했더니 응, 나 찬성. 이렇게 했단 말이야. 똑같은 국민들이야. 근데 이렇게 질문을 바꿨어. 정부가 돈을 복지에 돈을 쓰려고 해. 복지에. 그럼 어떻게 생각해? 했더니 애들이 응, 아니야. 하지마. 이렇게 반대했단 말이지. 어? 이게요. 따지고 보면요. 이 말이나 이 말이나 똑같은 건데 질문 첫 번째는 찬성, 질문 두 번째 복지란 표현을 써버렸을 때는 반대야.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 미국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복지라는 그 단어가 되게 부정적 개념이었대. 왜냐하면 정치인들이나 신문들이 어, 그걸 좀 뭔가 부정적인 인식으로 묘사를 해왔다는 거야. 결국 같은 내용을 물어보는 것도 어떻게 표현했냐에 따라서 상대의 반응이 달라졌다는 거지. 자, 이렇게 질문 볼게요. 자, 그래서 이게 <clears throat> 질문의 프레임을 이라고 하는 게 질문을 우리가 어떤 형태로, 어떤 형식으로 전달하느냐에 따라서 상대방의 반응, 답변이 매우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지. 첫 번째 일 번 문장. 첫 번째는 좋게 표현했죠. Assist to poor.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 지원할 때는 응, 오케이 했는데 welfare 이렇게 복지로 두 번째 바꿨을 때는 사람들이 응, 아니야 라고 했다는 거지. 삼 번. 즉 다시 말하면 그 individual welfare programs라고는 하는 표현은 어 이거 좀 좋게 말한 거죠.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 돕자, 개인의 그런 복지 프로그램으로 가자라고 했을 때는 사람들이 favorable, favor 찬성을 했다는 거고 but 사 번 문장 그런데 exact same programs 정확히 똑같은 프로그램인데 반대를 against 반대를 했어요. 뭐 했을 때? 그 단어가 welfare라는 걸로 부정적 의미를 함축한 말로 바뀌었을 때는 반대를 했다는 거지. 자, 결론. 그래서 육 번. 그러므로 자, 질문의 프레임, 즉 질문의 틀, 형태가 answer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음, 이게 되게 중요한데 만약에 그러니까 이런 프레임을 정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질문의 프레임을 정하는 게. 그게 어떨 때 중요하냐면 너가 사람들이 생각하는 사람들의 생각에 그런 진정한 기준, 진정한 척도를 얻고 싶다면 이게 정말 중요하다는 거야. 어? 이게 뭔 소리? 자, 이 번 빈칸을 먼저 채워볼게요. 자, 이거 보시고 채우면 돼요. 자, 잠깐 일시정지 버튼 누르시고 이 번 채워보시기 바랍니다. Go!
자, 그럼 일 번의 내용은 뭐였냐면 아까 이제 그 질문의 프레임이란 말이 이제 형태 틀인데 이 일 번 여기다가 밑줄 쳐주시고 또 일 번 내용을, 그러니까 질문의 어떤 형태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자, 잠깐 정지 버튼 누르시고 기록. 자, 다시 지문. 마지막 칠 번 이렇게 마무리해요. 어떤 한 정치가가 이렇게 말한대. 음, 설문조사가 말이죠. 입증을 했어요. 대다수의 국민들이 어, 저의 말에 동의한다라고. 근데 이거 매우 조심하래. Wary. 조심하래. 왜냐하면 그 설문조사가 어떤 형태의 질문의 프레임을 갖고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약간 어, 국민들의 동의를 얻기 위해서 어, 뭔가 이 정치인이 그 프레임을 좀 약간 사기적으로 만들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질문의 프레임을 잘 봐야 판단할 수 있으니 정치가 혹시 설문조사란 말을 꺼냈을 때 그게 그 결과가 자기에 동의했다고 해서 다 믿지 마라. 네, 그런 의미에서 칠 번이 들어갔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여기 조심하다라는 표현을 여기 보고 정리할게요. 자, 삼 번 빈칸 바로 이 말이었어요. 자, 일시정지 버튼 누르시고 이거를 보신 후에 예, 강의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